나 진짜 그, 야, 박대리, 오늘 꼭 계약 따야 된다. 가자!
어디요?
어디게? 일산 가잖아.
어, 그거 다음 주로 연결된, 연기됐는데?
뭐 연기야? 누가 그래?
어, 최대리한테 못 들으셨어요?
언제? 어제? 아, 씨, 우리 왜 나왔냐? 지금 우리, 씨, 뭐하냐, 지금? 아, 무슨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 아, 짓거리 많은 회사가 진짜! 아, 씨, 좀 협업 좀 하자, 협업 좀! 아!
네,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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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곰 팀장님 또 가지 말아야 될 그 먼 또 출장길을요, 또 가다가 시급한 거죠. <laughs> 네, 작은 그 팀 안에서 작은 커뮤니케이션 하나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종종 발생시키곤 합니다. 그 협업이라는 얘기를요, 저는 오늘 너무 크게 이렇게 광범위하게 어떤 프로젝트 단위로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작은 것 하나를 한번 짚어드리려고 해요. 앞선 영상에서 보시면 최 대리가 곰 팀장님께 계약건에 대해서, 계약건에 대해서 연기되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거나 또는 곰 팀장님께서 최 대리에게 아, 최 대리, 내일 내가 회사 배차받아서 일산으로 고객사 방문하려는데 변동된 사항 없지? 뭐 이렇게 물어봤으면 아마도 이렇게 헛걸음을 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죠? 자, 이 협업이라는 건 큰 단위와 또는 그 밑으로 가서요, 개인과 개인 단위까지 이어지는데요. 이 개인과 개인 뭉치면 팀이죠. 팀 안에서 구성원들이 어떻게 하면 이 작은 이렇게 매칭이 안 되는 것들을 줄일 수 있을까? 이렇게 줄여감으로써 좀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협업을 할 수 있을까? 하나의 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습관이라는 건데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참 도움이 됩니다. 팀원들이 뭐 적던 많던 간에요. 퇴근 직전에요. 퇴근 직전에 전체 팀원들이 내일이라든지 또는 근, 그 좀 짧은 시간 안에 어떤 일들이 있을 것 같은 걸 서로 다 얘기를 해놓은 겁니다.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최 대리가 그 곰팀장님이라든지 박대리라든지 같은 팀원들이 있는 사이에서 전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네, 내일 있잖아요. 저기 그 땡땡 고객사에 계약건 있으시죠? 그거 연락을 받았는데 한 주 정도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혹시 팀장님과 뭐 가실 예정이시라면 한 주 그 연기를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죠?
또는 예, 저희 거래처에서 제안을 달라고 했는데요. 이 제안서는 이달 말까지 달라고 그럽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한번 제 확인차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뭐 이런 식인 거죠. 이렇게 이런 습관화된 것들을 한번 해 놓으시면 이게 정보차가 있는 사람들도 아차, 그랬어? 몰랐어? 이런 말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형태로 습관화들여서 팀에서 운영하지 않고 각자 이런 식으로 하죠. 아, 약속이 변했네? 그러면 우리 곰팀장님한테 메일 보내놔야지. 이메일을 보냅니다. 근데 이메일이라는 거 아시다시피 읽을 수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걸 조금 더 좀 이렇게 빈틈을 메우기 위해서 팀 안에서 우리 팀이 작은 업무라도 나를 떠나서 팀장님이든 또는 누구든 간에 내가 누군가한테 일을 전달하거나 받을 때 조금 서로 공론화시키자는 거죠. 자, 이거 이거 합니다. 저 가겠습니다. 가기 전에 이런 말씀 드려요. 확인 부탁드립니다. 내일 배차해놨습니다. 등등. 아주 작은 것일수록 한번 탁탁탁 짚고 넘어가 보십시오. 과거부터 현재까지 많은 수단들이 있는데요. 뭐 온라인으로 사내 어떤 인터넷이든 많은데 사람이 입으로 입으로 있는 곳에서 확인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블 확인이지만 이게 조금 더 그 실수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팀의 협업을 위해서 업무를 서로 전달하는 작은 습관 한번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